대한민국 스키투어 스키장 속의 스타일 리조트입니다. 스타일 리조트는 옛날에 천마산 스키장이에요. 천마산 스키장. 1982년 우리나라 두 번째 생겨. <laughs> 우와, 역사가 어마어마한 곳이죠. 역사가 어마어마한 곳이에요. 위치는요, 서울에서 가장 가까워. 서울에서 남양주시 화도 묵현리. 우와, 광화문에서 40km밖에 안 돼. 48분. 겁나 가까워, 겁나 가까워. 이게 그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이거든요. 슬로프 사진이에요. 이거 보시면은 거기 뭐야, 앞에다 그림 그려놓은 거 사진 찍어 올렸어. 홈페이지에서. 씨, 따로 좀 그리든지 하지. <laughs> 그림자 보이잖아요. 나무 그림자. 사진 찍어 사진 좀 올려놓은 거 있지. 어쨌든 간에 <laughs> 보시면 바로 정면으로 코스 하나 있고 양쪽 우측으로 돌아오는 코스. 이 코스요, 만만치 않아요. 보시면 A, B, C, D, 뭐 R 라인 이렇게 라인이 있는데, 이 정도 코스가 이랬던 거야? 한번 보세요.
아, 네, 여기 스타일 리조트 왔고요. 스타 저기 있네, 스타. <laughs> 스타 힐이네요. 아, 이게 리프트를 타고 올라와서 A라인, B라인 정상이에요. 그래서 우측으로 내려오면은, 여기로 오면은 A라인, 절로 넘어가면 B라인. 야, 이게, 아, 좋네요. <laughs> 일단 내려가면서 얘기를 나누죠. 여기서는 A라인하고 B라인이 가장 최정상, 상급이고요. 진짜 상급이네요? <laughs> 야, 지금 정설을 해놔서 그렇지 코스가 오, 엄청난데? <laughs> 상급 맞아요? <laughs> 야, 이쪽으로 붙으면 상급이네. 더 좋네. 볼까요? 야, 저 위에서부터 쭉 해서 뭐라고? 아, 뭐라고? <laughs> 방송이야, 방송. 아, 난 고프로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았어. 야, 역시 땡스키! 땡스키! <laughs> 야, 땡스키! 어! 야, 역시 땡스키가 좋아요. 정설 사면에서 땡스키로 카빙 걸면은, 와, 와, 광장인데요? 굉장히 넓어. 야, 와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오, 괜찮은데요? 야. 자, A라인 다시 왔고요. 아까 처음에 땡스키로 들어와가지고 <laughs> 정설된 사면에 신나가지고 설명도 안 하고 내려갔어. 너무 신나가지고. <laughs> A라인 설명을 다시 꼼꼼하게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이 경사도가 보시면은, 이 경사도 이렇게 보이시잖아요. 경사도가 높아요. 경사도가 뭐 30도, 뭐 센 데는 37도 막 이러잖아요. 그 경사도 아, 이거 지금 설명을 잠깐 해드릴까? 경사도는 우리 그 경사각하고는 틀린 거예요. 각도기로 뭐 90도, 45도, 60도 있잖아요. 그런 거 아니고요. 탄젠트 있잖아요. 탄젠트. <laughs> 그 밑면하고 거리하고 높이를 나눠가지고 그 몇 프로인지 그 계산하는 거거든요. 그 계산 공식이 달라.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경사각을, 경사도를 도라는 말을 쓰니까 헷갈려서 그런데 실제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경사도라고 하는 거는 원래 엄밀하게 프로로 표시해야 돼. 몇 프로. 그러니까 밑면에 뭐 높이가 그 표고차에서 몇 프로 된다, 이런 걸 프로로 표시해야 되는데 그냥 도도 경사도 경사도 그러니까 찾길은 그 12도, 12%, 12% 이상은 그 도로로서 공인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12% 차가 등반할 수 있는 최대 각도가 12%라는 거죠. 여기 처음에 여기 경사도 세. <laughs> 넓어요, 넓어. 넓어. 넓은데 경사도가 꽤 있어. 꽤 있어. 그래서 여기 진짜 최상급이네. 상급, 최상급, 아주 최상급. 여긴 아주 최상급. 요 정도, 여기 들어가는 데는 아주 최상급 정도 봐야 될 것 같아. 볼까요? 오, 야, 역시 아주 최상급이 좀 저쪽으로 돌아왔으면은 좀 낫죠, 당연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면은 커브길만 돌아왔으면은 다시 이제부터 중급 경사가 나와요, 그냥. 중급 경사에 큰 광장 만나죠? 아까 B라인하고 만나던 부분, B라인 합쳐져가지고 큰 광장이 나와. 야, 이거 봐라. 옛날에 여기 모글이 있었어요. 옛날에 여기 모글이 있었는데 모글 숲기 때문에 지산으로 옮기고 난 다음부터 없어졌나? 아니면 여기 이번에만 없나? 잘 모르겠어. <laughs> 어쨌든 그때는 여기서 모글 재밌게 많이 탔는데, 아, 이 넓은 광장이죠? 아주 넓은 광장. 야, 좋아요. A라인, B라인 진짜 이것만 타도 운동을 따지면은 하루에 2시간 운동한다고 치면은 괜찮아요. 그래서 이게 천마산, 아니라 스타일 리조트. 스타일이에요, 스타일. 스타일 리조트. 비싸게 파는구나. <laughs> 서울에서 제일 가까워. <laughs> 좋아요, 좋아, 좋아. 아, 멋진데요? 네, 이상입니다.
이래서 스타일 리조트 운영이 되는구나 하고 깜짝 놀랐다니까요. 그리고 또 가까우니까 야간 스키를 더 많이 타요, 여기는. 뭐 야간 와가지고 퇴근하고 와가지고 스키 2시간 타고 가고 막 이렇게 하니까 운동으로. 그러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스키장 슬로프가 최상급자다 보니까 최상급자만 있는 거기는. 빵! 이야. 아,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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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진짜 깜짝이야. 깜짝이 슬로프 비싸. <laughs> 보시면 실제 크기는 요 정도 돼요. 이게 빨간 걸 거예요. 보시면은 왼쪽에 밑에 보면 하나 노랗게 해놨잖아요. 그게 옛날에 서울 리조트라고 있었어요. 옛날에 서울 리조트라고 오픈했었는데 그게 문 닫아 영구 폐장해서 지금 뭐 보니까 뭐 아파트 짓고 있더라고 거기에. <laughs> 서울 리조트도 크네.
규모 한번 볼까요? 비발디하고 비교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오, 서울 리조트가 비발디 길이 정도 됐던 거네, 옛날에. 우와. 아, 어쨌든, 스타일 리조트는, 어휴, 짧네. 작아. <laughs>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스키장 중에 하나예요. <laughs> 접근성은요, 보시면은, 호평동 쪽에 IC가 하나 있는데, 그쪽까지 해가지고, 뭐, 한 4분밖에 안 걸려요. 2.4km 터널 하나 쏙 빠져나가고 쏙 가면 금방이에요. 주차장은요, 바로 스키하우스 밑에 주차장이 크게 있어. 그 주차장 타워가 이렇게 다 타워나 2층짜리인가 뭐, 가건물, 이렇게 뭐 이렇게 해놨어. 해놨는데, 거기까지 안 밀려. <laughs> 그런 경우 별로 없는 것 같아. 바로 스키하우스 앞에다 주차하고 그러던 것 같아. 아, 이게 접근성 동선 하면은요, 이게 좀 가보시면 좀, 해요. 이게 마을이에요, 밑에. 마을이고, 그냥 동네야, 동네. 그냥 빌라촌이 빌라촌 쫙 있어. 슉 가다. 이게 뭐야? 이게 스키장 가는 길 맞아? 이 정도. <laughs> 그 밑에 입구 큰 길가에 식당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정비가 됐고요. 나머지는 옛날 길이야, 옛날 길. 아, 이게 어떻게 따로, 아, 참, 모르겠다. 이게 꼭 바꿔야 되는지 안 바꿔야 되는지 모르겠다. 동네 스키장 일본에 그런 데도 많으니까 충분히 역사를 지키면서 운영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